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길이었다. 평소라면 바다와 함께 집으로 갔겠지만 오늘은 학원 스케줄이 달라 로라 혼자였다. 터벅터벅 길을 걷고 있는데 평소에 보지 못했던 가게가 보였다. 큼큼한 냄새가 나는 오래된 책들이 탑처럼 이곳저곳에 쌓여 있었다. 호기심에 가까이 가보니 헌책을 팔고 있었다. 로라는 고개를 들어 가게 이름이 적힌 간판을 보았다. 신비한 책방 소담소담.
이상하네. 여기에 책방이 있었나? 아니면 새로 생긴 곳인가?
로라는 책방 앞에 멈춰서서 책들을 구경하기 시작했다. 여러 책 중 하나가 로라의 눈길을 끌었다.
오, 이 책 진짜 오랜만이다.
로라는 그림책 한 권을 집어들었다. 틀려도 괜찮아. 커다란 글씨로 제목이 쓰여 있었다. 어릴 적 추억이 담긴 그림책이었다. 여러 책의 표지를 구경하고 있는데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머, 귀여운 손님께서 기척도 없이 오셨군.
로라의 눈은 목소리의 주인공을 향했다. 여인은 파란색 원피스 코트에 장밋빛의 빨간 모자를 기울여 쓰고 있었다. 모자의 깃털 장식과 예스런 말투, 오래된 책방의 분위기까지 마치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 속 여주인공 같아 보였다.
와, 정말 예쁘다. 마치 연예인을 보는 것 같아. 그런데 한여름인데 덥지도 않나?
로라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책방 주인이 계속 말을 이어나갔다.
반가워요. 헌책방 소담소담의 주인 미호라고 해요. 어쩐 일로 꼬마 손님께서 신비한 책방에 찾아오셨을까?
신비한 책방이요? 에이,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요? 아줌마, 최근에 책방 오픈하셨죠? 여기 제가 사는 동네라서 다 알아요.
<laughs> 당돌한 손님이군. 이 책방이 눈에 띄었다는 것은 마음속에 고민이 있다는 뜻이니 어디 한번 말해보세요.
잠시만요. 제가 최근에 읽은 책에도 지금과 비슷한 상황이 있었거든요. 못된 악당이 순진한 아이한테 소원 들어준다고 해놓고 소중한 것을 빼앗아가는 얘기였어요. 아줌마도 그 얘기랑 비슷한 거 맞죠? 제가 좀 똑똑해서 잘 안 속아요. 뭐, 책방 컨셉은 특이해서 괜찮은 것 같네요. 칭찬해 드릴게요.
로라는 미호의 속셈을 다 알고 있다는 듯이 코웃음을 치며 말했다.
<laughs> 이렇게나 똑똑한 손님을 속이다니 말도 안 되죠. 그럼 이 책을 공짜로 줄 테니 한번 읽어보세요. 약간이나마 신비한 힘을 체험하는 거죠.
미호는 책방 구석에서 책 한 권을 가지고 오더니 로라에게 건넸다.
좋아요. 책값도 공짜고 밑줘야 본전이라는 속담도 있으니 한번 속아 드릴게요. 대신 아무 효과도 없으면 이상한 책방이라고 친구들한테 소문낼 거예요.
끝까지 당돌한 모습이 보기 좋군. 그럼 나중에 다시 만나요. 귀여운 꼬마 손님. <laughs>
책을 받은 로라는 밖으로 나왔다. 예스러운 분위기를 풍기는 헌책방과 주인 아줌마. 거기에 신비한 책방이라는 말까지. 이상한 거 투성이었다. 하지만 그보다 로라는 빨리 책을 읽어보고 싶었다. 어떤 책인지 너무 궁금했기 때문이다. 책을 든 로라는 빠른 걸음으로 집으로 향했다.